카이로 뒤지기 시작합니다.
이기 시작합니다.
돌 좀 캐야겠다.
벌써 돌캐?
응.
대단하네.
너가 이길 수도 있어. 이거는 그 다음에 저거는 어?
흙 다 팠어?
어.
빠르네.
나는 왜냐면 나무 그걸 제대로 만들어가지고 다, 다 거기 있어서 다 있는 거야. 아니 돌이 계속 타. 스스로 야. 헛. 아, 타지만 않았으면 지금 오십육 개면은 탄 거 없으면 벌써 돌 한 박스인데 아깝다.
아, 비 온다. 니 아까.
그래. 아이고, 돌. 아이고, 이제 죽을 그냥 마이너하고 죽었다. 오케이. 돌 많아요. 이제 성벽 지어야 돼. 헛. 음. 맵이 진짜 빙글빙글하게 도네. 안 탈 수 있나? 아, 못 가네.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이렇게 하면 갈 수 있겠죠. 헛, 헛. 오케이.
나도 이제 흙이 거의 다 파져간다. 아, 빨리 베타 버전이 끝나고 진짜 버전 나왔으면 좋겠다.
도전.
마크.
저희가 그래서 그 저희가 베타 버전을 해봤는데
아니, 그 스킨을 못 바꿔요.
그래서 그래서 그냥 지금 원래 쓰는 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네.
베타 버전 끝나면 뭐 스킨도 바꿔질 테니까 그때 다시
버전을 올려보겠습니다. 어, 자, 어, 어. 나 너무 벽을 못 만들어. 하고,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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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성벽 쌓으면은 돌 금방 없어져.
음,
돌이 무슨 이렇게 금방 없어지냐?
한번 cobblestone 생성기를 도전하겠어. 물어볼 게 있습니다.
돌이 너무, 네.
cobblestone 생성기 할 때 세 개를 올려야 하나요?
네.
두 개를 올려야 하나요? 틀 잡을 때 Y자 할, 그릴 때 세 개야, 두 개야?
뭐가요? 이렇게 세 개로 흙을 쌓고 이렇게 양쪽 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더, 더 크게 만들려면은 다섯 개도 됩니다. 그럼 네 개씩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만들기 귀찮아서 그냥 두 개씩으로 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다섯 개씩 만든 적도 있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너무 만들기가 어려워요.
네네.
왜 자꾸 옆에서 내내거립니까?
당신이 말하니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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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와, 다섯 박스, 세 박스 정도는 더 있어야지 성벽 완성하겠는데. 둘. 오, 가만히 있으면 다, 다 된다. 안 들어와, 인벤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어, 망. 어,
또 물어볼 게 있습니다.
뭔가요?
<laughs> 뭔가요가 뭡니까?
뭔가요?
이 Y자 네 개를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네. 그 다음에 여기 Y자 끝 아래 끝부분에 흙을 팝니다.
아! 그렇군요.
어. 어.
그 부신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합니까?
거기 Y자 안에 구멍이 생깁니다. 거기 용암을 부으세요.
모르세요?
네, 부어요.
용암을 한 다음에
거기 용암 바로 위에만 흙을 놓습니다. 바로 위에만. 옆에는 놓지 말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얼음, 아, 얼음이래, 물을 물,
물 위에도, 물 위에만 흙을 놓습니다.
물 위에 흙을 놓으라고?
네.
또?
네.
어,
네.
하고
네. 네. 네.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하고 여기 흙을 Y자 옆에 줄 짝대기 흙을 다, 다 캡니다. 왜 자꾸 저한테 물어보세요, 짱나게.
님이 잘 만드시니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된다고? 안 되는데요? 망했다.
어떻게 했는지. 이거 원래 딴 성 가면 안 되지만 이것만 보고 갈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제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것만 도와줄게.
어? 됐다. 아닌가? 아, 잠깐만. 이쪽이 하나 다시 퍼야 되는데?
아니, 내가 도와줄게.
아니야, 아니야. 도와주지 마. 도와주지 말라고! 다시, 다시 해라. 야, 다, 아니! 예. 예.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하면 돼요.
도와주지 말라고 했죠? 아, 아.
두 개씩 나오게 하는 방법 알죠? 이렇게 하고, 아니, 또 돌 캐야 되네. 망했다. 돌이 부족해. 아, 아, 탄다, 탄다, 탄다! 다행이다. 나 다 옷 갖고 죽는 거 아니겠지? 나
어, 색다른 방법으로 만들어야지.
방법 많아. 근데 나는 이게 제일 편해.
이 잘못하다가 옵시디언 나올 수도 있어. 딴 방법으로 실험하다가.
음,
Cobblestone 말고 obsidian이 나오면 끝나. 알지?
음, 근데 너 잘못했는데?
왜?
물이 세- 네 방향으로 안 가고 두 방향, 세 방향으로만 가는데?
왜?
그것 때문에 망했는데?
내가 그렇게 안 했는데. 내가 갔을 때는 내 방향이었는데. 여러분, 그쵸?
생방송도 아닌데.
아닌데? 내가 갔을 때는 분명 내, 내가 그래서 해봤는데. 그래서 돌 다 쳤는데.
아닌데? 한 방향만 쳤는데?
아닌데?
맞는데?
아닌데?
맞는데?
아닌데?
맞는데?
아닌데?
맞는데?
아닌데?
맞는데?
아닌데?
그래, 그래,
나, 나 진짜 해봤다니까. 아니, 아, 내가 해봤다고요.
나 cobblestone 센스인데 망했다.
왜?
그래.
세 방향으로 해, 그럼. 저걸 보호해야 되는데. 일단 흙으로 보야죠. 그 다음에 돌이 많아지면 돌로도 하고. 좀 써야 됩니다.
어, 야, 나 매우 이상하게 해서 돌이 엄청 많이 나와.
응, 됐어? 그래, 잘 됐네.
근데 캘 게 없어.
나무, 나무 곡괭이 만들어. 아, 살았다.
네, 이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네, 홍티비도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죠. 이만.
어.